사진은 외과의 진료를 받으러 온 일 세 이 개월의 아기, 마치 가면을 붙인 것 같은 그 얼굴은 선천성 전면 부가로 균열에서 갈라진 입술과 구개와는 달리 외피뿐만 아니라 뼈까지 확대 가로 균열이 있습니다. 샹샹시에서 온 어머니에 따르면 그녀와 남편은 해주의 전자기기 메이커 맞벌이 예정일 일 개월 전에 귀성하고 이야기를 낳은 말하는 것입니다만 그 출생 시 아무도 아이를 안고 나에게 보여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뿐만 아니라 슬퍼하지 말아요. 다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렇습니다. 구강악면소 상처 정형외과 주임에 따르면 임신기에 감염이 의심되지만 확고한 원인은 불명. 전자장비 제조업체에서 일하고 있던 것으로 어떤 조사를 받았다 가능성도 간주하고 있습니다. 안면 옆 균열 외에 강령전의 이상이 아닌 진행도 떨어진다는 없습니다. 안면 재건에 두 번 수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